해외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가장 많이 사는 물품 중에 하나가 생리대인데요. 그만큼 우리나라에는 품질 좋은 생리대도 많고 종류도 어마무시하게 많아요. 이렇게 많은 생리대 중에 나는 어떤 걸 써야 하나 여러분들도 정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생리대 유목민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제가 준비한 생리대는 순수한 면의 오버나이트 제품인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입는 오버나이트예요. 저는 생리양도 좀 많고 생리통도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버나이트가 밤에 착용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평상시에도 이 오버나이트만 착용을 하거든요. 그 정도로 양이 많아서. 순수한 면은 순면 커버 생리대 일 위 브랜드이기도 한데요. 전 제품이 모두 백 퍼센트 순면 커버를 사용한다고 해요. 기존의 순수한면 제로 제품들이 많은 사랑을 받아서 이번에 이런 식으로 팬티형 제품을 새롭게 런칭했다고 하는데 중형이랑 대형 이렇게 두 가지를 저는 가지고 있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 한 봉지에 네 개씩 들어있는데 또 이렇게 소포장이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사람의 체형이 다 다르다 보니 저는 이 허리 밴드가 편안한지 안 편안한지 그게 진짜 중요했거든요. 이 순수한 면의 오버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잘 늘어나요. 내 몸에 맞게 감싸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라인이 좀 넓게 빠져 있어서 안정감이 있더라고요. 오버나이트 입었는데도 셀 수 있잖아요. 그런데 더블 안심 힙 가드가 있어서 생리혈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. 삼백육십 도로 엉덩이를 딱 감싸주기 때문에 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쓰리디 홀 체커 패턴으로 빠르게 흡수시켜준다고 해요. 독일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을 획득한 생리대고요. 백 퍼센트 순면이라 피부에 닿았을 때 편안해서 손이 많이 갔고 이 제품 착용하고 진짜 걱정 없이 꿀잠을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순수한 면에서 이번에 새롭게 런칭이 된 이 제품 오버나이트 입는 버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. 요거는 라지 사이즈고요. 속옷을 입듯이 편안하게 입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제 막 생리를 시작하게 된 청소년 친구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순수한면 입는 오버나이트 너무너무 추천드려요. 생리대 유목민으로서 정착템을 찾을 때까지 다양한 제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